KF-21 가오리 X two 오 차 실물 공개. 미국 충격, 한국 또 새로 개발했다고. KF-21 A 스텔스 무인기 개발. 급격한 과학기술 발전과 맞물려 미래 전장 환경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뀔 예정이다. 우리 군은 미래 공중전장이 에이아이가 탑재된 군집 무인체계가 유인체계와 비정형화된 모자이크전을 수행하는 체계로 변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에 군은 에이아이 기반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발전을 국정과제로 채택하고 과학기술 발전 속도에 맞춰 단계적으로 발전시킨다는 계획을 세웠다. 이 같은 공중전투체계 도약의 시작점은 KF-이십일이다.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이십일의 성능 개량과 함께 차세대 공중전투 체계를 가다듬어 KF-이십일과 다수의 무인기가 보조를 맞추는 유무인 복합체계를 완성하겠다는 것. 이천십 년 KF-이십일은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이 년 탐색 개발을 거쳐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체계 개발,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추가 무장 시험 등에 나선다는 개발 로드맵이 확정됐다. 체계 개발은 K가 맡게 됐다. 이 같은 로드맵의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체계 개발 단계에서 지난해 KF-이십일의 시제기 시험비행 완료라는 성과가 나왔다. 시험비행 성공과 함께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KF-이십일은 올해부터 양산체제에 들어선다. 성능 검증 과정에 문제가 없으면 이천이십육 년 최종 전투용 적합 판정을 거쳐 공군에 인도될 예정이다. 공군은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첫 양산품 사십 대에 이어 이천삼십이 년까지 추가 팔십 대 등 총 백이십 대를 배치해 노후 전투기인 에프 사, 에프 오를 KF-이십일로 대체할 예정이다. KF-이십일은 현 단계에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일 세대 터보엔진 장착 와 이 세대 초음속 가능 레이더 장착, 삼 세대 전폭기 역할 수행, 공대공 미사일 장착, 사 세대 fly-by-wire 시스템 확보를 거쳐 나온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는 전투기의 눈으로 일컬어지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가 장착되고 제한된 스텔스 기능이 적용된다.
미국 에프 십팔 이에프과 프랑스 라팔, 유럽 유로파이터 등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에프 이십이 랩터 등 본격 스텔스 기능을 탑재한 현재 최고의 전투기인 오 세대 바로 아래 단계이지만 오 세대는 가격과 유지비가 문학적이다. 이 때문에 세계 주요국의 주력 전투기가 사 점 오 세대이며 사 점 오 세대로서의 KF-21 개발이 중요한 이유다. 시제기 비행 성공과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사 점 오 세대 KF-이십일의 개발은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계획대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이 완료되면 세계 전투기 개발사에도 큰 의미를 남기게 된다. KF-이십일은 약 십 년 만에 최종 개발에 성공하게 되는 셈인데 미국과 유럽 등 선진국들도 통상 신형 전투기 개발 착수 후 전력화까지는 십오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다. 글로벌 방산업계에서는 KF-21 개발 계획을 두고 기적에 기반한 개발 일정이라는 반응이 나온다. 완성형 사 점 오 세대를 향해가는 KF-이십일의 진화는 여기에 그치지 않는다. 스텔스 기능을 확보해 오 세대로 거듭난 뒤 최첨단 전투기 기술을 갖춘 미국에서도 아직 구현하지 못한 육 세대로의 도약을 준비한다. 에이아이와 대용량 네트워킹, 데이터 융합 등 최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녹아들 육 세대 전투기는 단순히 전투기 단일 개체의 성능 도약에 따른 세대 구분에 그치지 않는다. 유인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 복합체계로 전투 개념 자체가 바뀌는 세대 구분법에 가깝다. 따라서 방산업계에서는 이제부터 전투기 세대 구분법이 큰 의미가 없다는 말도 나온다. 전투기는 이제 새로운 공중전투체계의 거대한 틀을 구성하는 일부가 된다. 유인 전투기가 다수의 무인 전투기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유무인 복합체계가 이제 세대를 구분하는 개념이 된다. 유인기와 무인기가 초연결돼야 가능한 전투 체계인 만큼 에이아이와 대용량 네트워킹, 데이터 융합 등 최첨단 정보통신 기술력이 핵심이다. 오 세대의 가장 큰 특징인 스텔스 기능은 유무인 복합체계로 넘어가면 기본 옵션이 된다. 이 같은 유무인 복합체계 개념이 전장에서 구현되면 유인기가 다수의 무인기와 편대 비행을 하다가 적 방공망 제압과 같은 위험도 높은 작전에는 무인기를 투입하는 식의 전투가 가능해진다. 다목적 무인기가 우선 진입해 기만 및 전자전 공격으로 방공망을 약화하고 유인 전투기로 노출된 주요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을 수행하는 것이 차세대 공중전장의 모습이다.
이것이 우리 군과 케이아이가 지향하는 유무인 복합체계다. 실시간 전략게임인 스타크래프트의 유닛 캐리어가 다수의 공격기 인터셉터를 출격시켜 마치 공중의 항공모함처럼 적을 공격하는 전투체계도 가능해진다. 군은 무인기의 내부 무장 베이에서 소형 무인기를 공중 발사해 작전을 수행하는 수송기 공중 발사 방식의 모듈형 무인기 체계도 염두에 두고 있다. 이 같은 유무인 복합체계 개념은 미국에서 먼저 나왔는데 아직 어느 나라에서도 개발과 관련된 구체적 정보가 공개되지 않고 있다. 미국은 해군과 공군이 별도로 유무인 복합체계를 개발 중인 것으로 파악되며 유럽에서는 프랑스와 독일, 스페인이 함께 육 세대 전투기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주하이 에어쇼에서 육 세대 전투기 콘셉트 디자인을 공개하기도 했다. 모두 극비리에 진행 중인 개발인 만큼 육 세대 전투기의 전력화 시점도 공개된 바 없다. 우리도 KF-이십일을 기반으로 한 유무인 복합체계 개발 로드맵을 마련해둔 상태다. 군 당국은 이천사십 년대까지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KF-21 성능을 개량하는 계획을 수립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 점 오 세대 KF-이십일의 최초 양산을 마무리한 후 스텔스 기능 등을 확보해 오 세대로 도약하고 이천사십일 년 이후 유무인 복합체계가 적용된 육 세대로 진화한다는 목표다. KF-이십일의 체계 개발을 맡은 카이도 이미 유무인 복합체계를 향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케이아이는 지난해 시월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에서 대형 스크린을 통해 KF-21 무인기 복합편대 개념을 제시했다. 케이아이가 지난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 케스 이천이십사에 이례적으로 참관단을 파견한 것 역시 유무인 복합체계의 핵심인 에이아이 기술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서였다. 관련 투자도 시작된다. 케이아이는 최근 이사회를 통해 차세대 공중전투체계의 핵심 기술 개발을 위한 총 천이십오억 원 규모의 투자를 승인했다. 이번 투자를 통해 무인전투기 개발을 위한 개념 연구와 자율비행 실증, 에이아이 파일럿 편대 운용 제어 및 고성능 데이터링크 통합 기술 등 유무인 복합체계의 기술을 확보한다는 계획이다. 이를 기반으로 주력 고정익, 회전익 기종의 유무인 복합체계를 적용하고 이천삼십 년 추진이 예상되는 무인전투기 체계 개발 사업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이. 라이그넥스원 카이더블유에스 및 기뢰전 에이아이 기술 개발. 리그넥스원이 국내 방위산업의 첨단화를 이끌기 위해 지상용 근접 방어 무기체계 개발과 에이아이 기반 국방기술을 선보인다. 카이더블유에스는 적의 초대형 방사포와 자폭 드론, 순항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강력한 방어체계로 지상형 대공방어 체계로도 확대 적용될 예정이다. 이십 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카이더블유에스 개발은 약 삼천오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화를 목표로 추진된다. 기존 해군의 카이더블유에스는 미국 레이시온사의 램, 펠렁스, 네덜란드 탈레스의 골키퍼로 구성돼 있었지만 북한의 마하 이 이상의 초음속 순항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성능 개선과 국산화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다. 리그넥스원은 카이더블유에스 개발을 위해 KF 이십일 사업을 통해 확보한 능동 전자식 위상 배열 레이더 기술을 적용하고 국내외 기술 협력을 통해 초음속 및 해면 근접 비행미사일까지 무력화할 수 있도록 개발할 계획이다. 이를 지상에 설치할 경우 공군 활주로, 군 지휘시설 등 거점 방어에도 활용될 예정이다. 또한 레그넥스원은 마음아이와 협력해 국방특화 거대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한 기뢰 탐지 및 데이터 분석 기술 개발에도 착수한다. 에이아이 프로젝트는 네트워크 제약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복잡한 해양 환경에서 생성되는 대규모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해 한국 해군의 기뢰 탐지 및 제거 작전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